안녕하세요. 6시 내다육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저희 집에 있는 아이들 중에 꽃다발처럼 예쁜 아이들 좀 골라와 봤어요. 여러 개가 있었는데 엄선해 봤습니다. 더 꽃다발 같은 아이들도 많이 있는데 오늘은 제가 요 네 가지를 한번 골라와 봤습니다. 먼저 매직잼 골드입니다. 와, 한겨울인데도 색감이 너무 예쁘죠? 네, 매직잼 골드 일단 제가 하나 골라와 봤고요. 그 다음에 베라하긴스 금입니다. 네, 베라하긴스 금도 너무 진짜 예쁘죠? 그리고 요 아이는 좀 비슷해 보이지만 멘도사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용월입니다. 용월. 자, 요렇게 제가 요 네 가지 아이들 더 예쁜 모습으로 더 자세하게 하나씩 하나씩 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매직잼 골드입니다. 정말 색깔이 예쁘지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레티지아하고 약간 뭐하고 제가 교배종으로 알고 있어요. 금입니다. 금. 이게 사실 더 빨갰어요. 저희 집에 왔을 때. 그런데 이제 햇빛을 이제 겨울이다 보니까 또 햇빛을 넉넉하게 못 보니까 이게 이제 골드 색깔이 더 많이 나왔거든요. 이 아이는 매직잼 골드, 이 아이는 햇빛을 많이 보여주시면 정말 붉은 미니 장미처럼 정말 붉어지고요. 좀 햇빛을 못 보면 나오는 색깔이 바로 이 골드 색깔이거든요. 근데 이 골드 색깔도 사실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이 매직잼 골드가 제가 볼 때는 너무너무 사실 좋은 장점 중에 하나가 햇빛을 많이 보여주면 붉은 장미가 되고 햇빛이 조금 없더라도 늘 이렇게 그 골드 느낌의 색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매직잼 골드 좋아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제가 가지고 온 이 아이는 햇빛을 좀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도 조금 붉은 색감들이 좀 많이 남아져 있지요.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실내에서 키운다거나 좀 뭐 이렇게 아파트 안에서 키우면 훨씬 더 골드 색깔이 많이 나옵니다. 이 아이는 진짜 제가 처음 봤을 때부터 너무 그냥 정말 반했던 아이예요. 이 매직잼 골드가 올해 굉장히 인기가 있었던 아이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영상에서 이 매직잼 골드를 소개할 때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보셨던 것 같거든요. 제가 이 아이 농장에서 가지고 올 때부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아마 이 정도로 얼굴이 많은 아이는 제가 볼 때 한 2만원에서 25,000원 정도 오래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요 매직잼 골드는 여러분들이 요렇게 약간 줄기를 보시면 느낌이 딱 오실 것 같은데 좀 웃자라는 아이입니다. 조금 물을 좀 많이 주거나 너무 따뜻한 곳에 있으면 이 아이들이 정말 훅 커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웃자라는 거 조금 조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워낙 이제 자구도 잘 내고 잘 성장을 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살짝 웃자람이 있더라도 그 아이를 이렇게 좀 삽목해서 다시 심어주면 또 예쁜 아이들로 또 번식할 수도 있으니까 웃자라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 매직잼 골드는 한번 키워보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제가 이제 좀 큰 걸로 샀기 때문에 좀 가격이 있지만 이렇게 조금 작은 아이로 사면 그렇게 비싸지 않은 다육이입니다. 그리고 어찌됐든 이제 금이에요. 금. 매직잼 골드. 네, 정말 꽃다발처럼 예쁘죠? 최고. 꽃다발처럼 예쁜 아이들 중에 정말 최고이지 않나. 더 많이 있겠지만 저희 집에 가지고 있는 아이 중에는 이게 정말 베스트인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예쁘죠, 여러분. 요 안에서 자구들도 많이 이렇게 속에서 올라오고 있어요. 짠! 여기 살짝 들여다보면 요 아이들이 있지요. 이 아이들은 굉장히 추운 곳에서 지금 자라고 있는데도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네. 꽃다발 같은 아이, 매직잼 골드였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할 아이는 용월로 한번 가볼게요. 용월도 진짜 아이고 예쁘지요. 용월은 이렇게 좀 얼굴이 좀 큰 편입니다. 로제트가 좀 커져요. 이 용월의 장점은 너무 잘 자란다는 거고요. 색감도 사실 이제 너무 예쁘지만 잎꽂이가 또 너무 잘 되고요. 자라다가 줄기를 삽목해서 꽂아줘도 너무 잘 자라고요. 용월은 정말 정말 착한 아이입니다. 용월 키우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있잖아요. 여기 이제 용월은 한쪽에서 이제 꽃대가 좀 올라오고 있네요. 제가 이게 용월 아이들은 집에서도 잎꽂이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 잎꽂이 한 아이들 정말 잘 자라고 있어요. 와, 아니 제가 요 아이들은 보여드리려고 하지는 않았었는데, 제가 요 잎꽂이한 아가들이 좀 있거든요. 이왕 용월 좀 보여드리는 김에 한 2달 넘게, 한 3개월 정도 된 것 같은 우리 용월 아가들 얼마나 잘 자라고 있는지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네, 여기에 있는 아이가, 짜잔! 여기에 있는 아이들이 이제 용월 잎꽂이에서 나온 아가들이에요. 와, 여러분 진짜 너무 잘 자라고 있죠? 이 아이들은 한 3개월 정도? 네, 좀 된 것 같아요. 3개월이 좀 넘은 것 같습니다. 요렇게 엄마 잎이 다 말라가는 아이들은 거의 완전히 완성이 되어서 뿌리 내려서 너무 잘 자라고 있죠? 와, 진짜 많이 커졌어요. 제 손톱보다도 훨씬 더 많이, 네, 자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 용월은 제가 잎꽂이한 아이들은 거의 100% 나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엄마 잎이 말라가면서 이렇게 아이들이 얼굴이 이렇게 커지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이제 철화로 나오고 있는 아이예요. 철화로 나온 아이들이 되게 많았어요. 요 아이도 이제 철화로 나왔던 아이고, 이 아이도 그렇고요. 요 아이도 네, 철화로 나왔던 아이들인데, 야, 용월이 이제 커가면서 풀릴지는 모르겠지만, 네, 용월로, 저기, 네, 철화로 나오면 너무너무 또 신기하고 예쁘겠죠. 이렇게 용월은 꽃같이 이제 예뻐서 이렇게 한 개씩 키우셔도 너무 좋지만, 또 이제 자구도 잘 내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라면서 군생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키워보셔도 너무너무 좋지요. 너무 잘 자랍니다, 여러분. 네, 군생으로 키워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꽃다발처럼 예쁘잖아요. 그지요? 자, 저희 집에 있는 꽃다발 같은 아이 두 번째 바로 용월이었습니다. 용월. 이거 용월도 얼굴 3개짜리 예쁜 아이 있었는데요. 얼마 전에 저희 언니가 집에 다녀간 뒤에 예쁘다고 해서 제가 이제 선물로 또, 네, 언니들에게 보냈습니다. 언니들에게 엄청 많이 보냈어요. 저는 언니들이 <laughs> 많은데, 네, 형부들도 많아서 <laughs> 그래서, 네, 얼마 전에 이제 집에서 놀다 갔는데 막, 네, 엄청 챙겨 보냈습니다. <laughs> 아우, 꽃같이 예쁜, 네, 용월이에요, 여러분. 진짜 예쁘지요? 따라라짜짠. 네, 용월도 이렇게 꽃다발처럼, 네, 여러분도 한번 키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잘 자라는 아이니까요. 무던하게 그냥 잊은 듯 할 때 물 한 번씩 주고 그냥 햇빛 잘 보여주시면 잘 크는 아이예요. 자, 세 번째로 소개할 아이는 바로 베라하긴스 금이에요. 네, 요 금땡이들, 아유, 진짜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제가 이제 베라하긴스는, 어우, 진짜 너무 예뻐서, 이 너무 예쁜데 사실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금이 나와 있는 아이들이어서 사실 굉장히 약합니다. 잎장도 건들기만 하면 그냥 후두두두두둑 정말 떨어질 정도로. 그래서 분갈이도 정말 어렵고, 또 이렇게 예뻐서 인터넷으로 구매하고 싶어도 선뜻 보내주는 데도 많이 없어요. 농장에서도 요거 아이는. 왜냐면 잎장이 너무 잘 떨어지고 줄기도 너무 잘 끊어지기 때문에 농장에서는 이 베라하긴스를 정말 많이 키우는 데가 없고요. 또 택배로는 거의 받아보기가 또 어렵고, 인터넷으로 구매를 한다 할지라도 잎장이 정말 많이 떨어져서 오기 때문에 너무 속상하지요. 그래서 요 베라하긴스 금은 되도록이면 농장에 있다면 여러분들이 직접 구매를 해보시는 거를 추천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키우면 사실 너무 예쁘게 자라요. 진짜 예쁘지요. 진짜 꽃다발 같죠. 어쩜 이렇게 예쁜지. 약간 그 살구미인금 축소판 같아요. 네, 그지요. 그래서 요렇게 따글따글 모여있는 요 로제트가 진짜 꽃다발처럼 예뻐서 이 아이를 제가 한번 데리고 와봤습니다. 그런데 이제 잎장도 약하고 줄기도 좀 약하지만 대신에 이 아이들도 굉장히 잘 자랍니다. 자구도 되게 잘 내고요. 줄기 이렇게 쭉쭉쭉쭉 뻗으면서 밑으로 이렇게 처지거든요. 그래서 요 베라하긴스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처음에 분갈이를 해주신다면 약간 높이가 있는 아이들 그 화분에 심어주면 이 아이가 이렇게 밑으로 쭉쭉쭉쭉 떨어지면서 자라기 때문에 조금 높이가 있는 화분에다가 분갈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햇빛도 잘 보여주시고요. 통풍 잘 되는 곳에서 잊을만 할 때 역시 키워 이제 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금이기 때문에 너무 직광보다는 약간 반그늘이나 혹은 하루 종일 햇빛이 나오는 데 말고 반절 정도 햇빛을 받다가 약간 반그늘에 있을 수 있는 정도에 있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물 너무 많이 주시면 이 금들은 조금 물러버릴 수가 있으니까 조금 여러분들이 그냥 물을 아껴서 관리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 예뻐라. 아우, 너무 예쁘죠, 여러분. 진짜 이런 꽃다발 진짜 받으면 그냥, 진짜 꽃다발 받는 것보다 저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예쁠까요? 아우, 진짜 예쁘다. 아우, 예쁘죠? 네, 아우, 진짜 예쁩니다. 네, 물 너무 많이 주시면 이 아이도 역시 그 줄기로 요렇게 좀 자라는 아이니까요. 예쁜 모습 보시려면 좀 물 아껴주세요. 예뻐, 예뻐.
네, 이렇게 꽃다발 같은 아이, 네, 베라하긴스 금을, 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할 아이는 바로 요 멘도사입니다. 멘도사. 제가 이제 직접 만든 요 콩분에, 아유, 귀여워. 엄청 귀엽죠, 여러분? 요거 제가 직접 만든, 네, 도자기 신발이에요. 아우, 예쁘죠? <laughs> 제가 이제 멘도사가 집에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 아이도 되게 약한 아이죠? 네, 그래서 이제 조심조심 제가 이제 심어줬었던 기억이 나는데 자리 잘 잡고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아우, 요렇게 요 빼꼼하게 요 안에서도 자구를 이렇게 내서 아이들이 이제 자라고 있네요. 요거 좀 보세요. 너무 귀엽죠? 아, 너무 예뻐요. 그죠? 요 멘도사. 이 아이도 굉장히, 네, 물 살짝 들면 이것보다 색깔이 훨씬 더 예뻐집니다. 이 아이도 뭔가 이렇게 콩분에 심어져 있지만 꽃다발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지 않아요? 네, 얼굴 이제 크기에 따라서도 조금 달라지는데 이 아이는 딱, 네, 보니까요. 딱 물 고픈 게 눈에 보이시죠? 이렇게 잎장이 쪼글쪼글해졌습니다. 이렇게 조금 웃자라기 쉬운 아이들은요, 물 많이 아껴주시고요. 이렇게 잎장이 쪼글쪼글 해줬을 때 물 주셔도, 네, 이 아이들은 절대, 네, 죽지 않아요. 차라리 물이 많이 고픈 게 낫습니다. 이 아이는 제가 영상 찍고 물 줘야겠네요. 그죠? 한쪽 아이는 괜찮았는데 이쪽 신발에 있는 아이는 물 많이 고파하네요. 아, 자, 요렇게 해가지고 멘도사까지 꽃다발처럼 예쁜 아이 좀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저는 초기에 요 멘도사에 꽂혀가지고 진짜 지금도 분갈이 안 해준 멘도사가 몇 개가 있어요. 아, 네, 멘도사도 좀 예쁘게 또 분갈이 해줘서 또 더 많이 예쁜 아이들 여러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요렇게 해가지고 자, 매직잼 골드. 자, 요렇게 매직잼 골드, 매직잼 골드, 그리고 용월, 아유, 예뻐라. 그리고 베라하긴스금, 그리고 멘도사까지, 네, 여러분들에게 정말 꽃다발처럼 예쁜 아이들, 네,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보는 거 이렇게 해서 꽃다발처럼 예쁜 아이들, 네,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언제나 6시 내다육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네, 아우, 꽃다발처럼 예쁜 아이들 더 많은데 영상 하나 더 준비해서 보여드려야겠어요. 네, 자기들도 꽃다발인데 소개해주지 않았다고 서운해하는 아이들 있을 것 같네요. 네, 저희 집은 라울도 많이 있어서 꽃다발처럼 예쁜 라울들도 제가 영상으로 하나 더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짠. 네. 6시 내다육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이렇게 다육이처럼 예쁜, 네, 오늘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안녕, 갈게요.